안녕하세요. 재활의학과 전문의 김성엽입니다. 오늘은 고관절 주변 근육의 강화 운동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운동을 해주시면 허벅지 앞쪽과 뒤쪽 그리고 엉덩이 근육까지 강화돼서 허리 통증 그리고 무릎 통증까지 함께 관리하실 수 있는 운동법입니다. 첫 번째 운동은 브릿지 운동입니다. 이 운동은 평평한 바닥에 매트를 까시고 하늘을 보고 누워주세요. 양 다리를 세워주세요. 그런 다음 양손은 편안하게 바닥을 짚으시고 천천히 엉덩이를 들어주시면 됩니다. 이때 가장 이상적인 자세는 무릎과 엉덩이와 어깨가 일직선상에 있는 것이지만 통증이나 힘이 부족하여 다 들지 못하는 경우에는 가능한 만큼만 들어주셔도 충분합니다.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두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세 번. 이런 식으로 10번에서 15번 정도 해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운동은 클렘쉘 운동입니다. 이 운동은 엉덩이 근육을 강화시키는 운동으로 무릎 통증에도 도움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평평한 매트에 옆으로 돌아 누워 주시고 양 다리는 90도로 구부려 주세요. 그런 다음에 양발의 뒤꿈치를 붙여주세요. 그런 다음 위에 있는 다리를 조개가 입을 벌린다 생각하시고 쭉 벌려주시면 됩니다. 최대한 멀리 벌리려고 하셔야 되고 가능한 만큼만 벌려주시면 됩니다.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좌우 각각 10번에서 15번씩 해주시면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운동은 누워서 다리 들기 운동입니다. 이 운동은 허벅지를 들어주는 근육을 강화시키면서 동시에 코어 근육까지 강화시킬 수 있는 운동입니다. 편하게 누우신 다음 한쪽 다리를 90도로 세워주세요. 그런 다음 반대쪽 다리에 발목을 90도로 구부린 다음 천천히 세운 무릎 높이만큼 들어주십니다. 그런 다음 천천히 내려주시면 되는데, 이때 중요한 것은 발목을 펴면 안 되고 발목을 90도로 구부린 채로 들어주시는 겁니다. 발목을 90도로 구부리기 힘드신 분들은 엄지발가락을 위로 올린다고 생각하면서 천천히 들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무릎 높이까지 다리를 들어주기 힘드신 분들은 가능한 높이만큼만 들어주시면 충분합니다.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좌우 각각 10번에서 15번 정도 해주시면 됩니다. 네 번째 운동은 옆으로 돌아 누워 다리 들기 운동입니다. 옆으로 돌아 누우신 다음에 아래쪽의 다리는 90도로 편하게 구부려 주시고 위에 있는 다리는 몸통과 일직선이 되도록 쭉 뻗어 주신 다음 이때 발목은 90도로 유지해 주시고 천천히 들었다가 천천히 내려주시면 됩니다. 다리가 너무 앞으로 가서도 안 되고 뒤로 가서도 안 됩니다. 어깨와 엉덩이 그리고 무릎, 발목 라인이 전부 일직선으로 되는 게 가장 좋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좌우 각각 10번씩 해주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 운동은 엎드려서 다리 펴기 운동입니다. 이 운동은 엉덩이 근육뿐만 아니라 척추의 기립근까지 활성화를 시켜 코어 운동까지 함께 겸할 수 있는 운동입니다. 평평한 바닥에 엎드리신 다음 양쪽 발은 바닥에 세워주세요. 그런 다음 천천히 들었다가 내려주시면 됩니다. 이때 발목은 90도로 유지해 주셔야 됩니다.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좌우 각각 10번씩 해주시면 됩니다. 여섯 번째 운동은 의자 스쿼트입니다. 이 운동은 허벅지 앞쪽 근육인 대퇴사두근과 허벅지 뒤쪽 근육인 햄스트링 근육, 그리고 엉덩이 근육, 허리 쪽의 코어 근육까지 골고루 강화시켜 고관절 통증뿐만 아니라 무릎 통증, 그 다음에 허리 통증까지 함께 관리할 수 있는 운동법입니다. 이 운동은 의자를 준비하고 시작을 해야 되는데, 저처럼 바퀴가 달린 의자보다는 고정된 의자가 좋습니다. 여기서 이제 의자 높이는 앉았을 때 무릎이 90도로 유지되면서 발이 닿을 수 있는 의자가 제일 좋고, 그런 다음 의자에서 편안하게 일어난 다음 의자 앞에 서서 발은 어깨 너비 정도로 벌려주세요. 양손은 앞으로 내밀면서 의자에 앉듯이 엉덩이를 천천히 내려줍니다. 그런 다음 엉덩이가 의자에 닿으면 천천히 다시 일어서 주시면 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무릎이 발끝을 넘어가면 안 되고 최대한 무릎이 발끝 뒤쪽에서 유지되도록 운동을 해주셔야 됩니다. 또한 동시에 허리가 너무 구부러져도 안 되고 너무 엉덩이가 뒤로 빠지면서 허리가 과하게 펴져도 안 좋습니다. 최대한 평평한 허리를 유지하려고 하면서 운동을 진행해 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하루에 10번씩 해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고관절 통증 및 무릎 통증, 허리 통증 예방을 위한 고관절 주변 근육 강화 운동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